안녕하세요. 책으로 소통하는 동대문구 답십리 도서관장 송민선입니다. 여러분들 요즘 어떤 고민을 하고 계신가요? 동대문구 답십리 도서관에서는 여러분들의 사연을 듣고 고민에 맞는 책을 추천해드리는 사서의 책 처방 답십리 고민상담소를 준비했습니다. 먼저 오늘의 사연을 소개해드릴 신은선 사서입니다.
안녕하세요. 답십리도서관 사서 신은선입니다.
오늘 첫 번째 고민상담소 시간인데요. 이러한 고민상담소를 답십리 도서관에서 운영하게 된 이유를 좀 말씀해 주시겠어요?
네, 기존의 답십리도서관은 트렌드를 분석한 다양한 북 curation을 운영해왔는데요. 코로나19로 인해 직접적인 대면이 어렵게 되면서 이용자분들과 소통할 수 있는 개인 맞춤형 curation을 제공하기 위해서 이런 프로그램을 기획하게 되었습니다.
네, 그렇군요. 그럼 첫 번째 사연 소개 부탁드리겠습니다.
첫 번째 사연 소개해 드릴게요. 20대 대학생 이땡땡님의 고민입니다. 코로나19로 집에서 온라인 수업을 듣고 있는 대학생입니다. 코로나 때문에 학교도 못 가고 계속 집에만 있는 생활이 반복되니까 너무 무기력해지는 것 같아요. 여행도 못 가고 영화도 못 보고 뭔가 새로운 취미를 시작하기에도 막막하네요. 무기력해진 마음을 조금이라도 신나게 해줄 책이 있을까요? 라고 사연 보내주셨습니다.
네, 코로나 때문에 저도 많이 공감이 되는 부분이 있는데요. 사서 선생님은 이 사연을 왜 첫 번째로 소개하게 되었는지 궁금합니다.
코로나로 인해 외부 활동에 많은 제약이 따르면서 우울감을 느끼는 분들이 많아지신 것 같은데요. 저뿐만 아니라 많은 분들이 공통적으로 느끼는 고민이라서 이 사연을 채택하게 되었습니다.
네, 저도 요즘 우울감이 종종 느껴지는 것 같습니다. 코로나19로 인해 외출도 어렵고 집코 생활이 길어지면서 이분과 같은 고민을 갖고 계신 분들이 많으실 것 같은데요. 코로나로 인한 무기력해진 마음을 돌보는데 도움이 될 만한 책을 추천 부탁드립니다.
마음 힐링을 위한 첫 번째 책은 태수 문정 작가의 1cm 다이빙입니다. 무기력한 일상을 바꾸기 위해 자신을 돌아보기 시작한 두 작가의 행복찾기 프로젝트입니다. 바쁘게 살다 보면 자연스레 잊게 되는 것들에 대해 생각하고 행복을 찾는 여정을 그렸습니다. 이 책을 통해 내가 잊고 산 것은 무엇인지, 나는 어떤 소소한 것에 행복을 느끼는지 잠시 멈춰서 생각해보는 시간을 가져보시길 권해드립니다.
두 번째 책은 다양한 취미를 소개하는 정성희 작가의 몰입하는 시간의 즐거움입니다. 혼자만의 시간은 많아졌지만 정작 혼자서 뭘 해야 하는지 고민하는 분들을 위한 취미에 관한 책입니다. 맛과 향기를 즐기는 취미부터 몸으로 할 수 있는 취미까지 다양한 분야의 취미를 전반적으로 소개하고 있습니다. 내 취향에 맞는 취미는 무엇인지 찾아보고 나만의 취미에 몰입한다면 답답한 일상의 스트레스를 날려버리는데 도움이 되지 않을까 생각합니다. 세 번째 책은 최재원 작가의 작은 여행 다녀오겠습니다 라는 책입니다. 긴 시간, 먼 거리, 많은 비용, 무거운 가방. 여행하면 떠오르는 것들인데요. 이 책은 부담 없이 오늘 바로 떠날 수 있는 작은 여행을 소개합니다. 작은 여행이란 바로 여행의 관점을 바꾸는 것인데요. 매일 지나치는 내 주변과 우리 동네를 여행 온 것처럼 새롭게 바라보고 탐험하는 것입니다. 언제 갈 수 있을지 모르는 기약 없는 휴가를 기다리는 대신 바로 오늘 잠시 작은 여행을 한번 떠나보시면 어떨까 싶습니다.
네, 세 권의 책 처방 잘 들었습니다. 이와 관련한 정보도 부탁드립니다.
책 처방과 함께 마음 힐링에 도움이 될 만한 사이트를 소개해드리려고 합니다. 첫 번째는 국가 트라우마 센터에서 운영 중인 코로나19 통합심리지원단입니다. 감염병에 대한 불안과 스트레스를 예방하기 위한 정신건강 정보와 심리 지원을 제공합니다. 두 번째는 서울시 코로나19 심리지원단입니다. 심리안정 컨텐츠를 통해 달라진 일상을 슬기롭게 적응할 수 있는 방법을 제공하고 있습니다. 또 나의 마음 건강 상태를 진단해보고 싶다면 서울시 정신건강복지센터의 마인드스파를 이용해보세요. 마음의 손길이 필요할 때 도움이 되는 다양한 컨텐츠를 제공합니다. 코로나 시대를 잘 보내는 방법이 궁금하시다면 한 번쯤 방문해보시길 바랍니다.
네, 신은선 사서님의 책 처방과 관련 정보를 잘 들어보았습니다. 코로나로 인하여 많은 분들이 힘든 시기이죠. 모두 힘내시기 바랍니다. 사연은 매월 마지막 주에 모집할 예정입니다. 화면에 나와 있는 메일 주소로 사연을 보내주시기 바랍니다. 사연이 선정되신 분들에게는 소정의 선물도 드리고 사서의 처방책을 바로 대출해 드립니다. 또한 사연이 선정되지 않더라도 추천책을 메일로 보내드리니 많은 시청 바랍니다. 책을 통해 소통하는 동대문구 답십리도서관. 또 다른 사연을 들고 다시 돌아오겠습니다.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립니다. 감사합니다.